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은 300만원대 크루즈 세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입 전 성능지 확인은 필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세대 모두 주행 테스트를 하며 엔진 소음, 미션 튕김 등 확인하고 제휴카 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특히 고질병인 미션이나 냉각수도 꼼꼼히 확인하였고 세대 모두 엔진, 미션, 냉각수 상태가 좋으며 전차주님들이 냉각수 교체 작업을 다들 해두셨습니다. 엔진룸을 점검 뒤 하부 상태도 확인해보며 교체가 필요한 부분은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소모품도 필요시 교체 작업을 진행하며 기본적인 검수 작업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크루즈는 동급 현대, 기아 차량보다 신차 대비 감가율이 높아 평균 300만원가량 저렴하여 경차보단 좀 더 넓은 실내와 저렴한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크루즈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짐을 적재하시기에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세대를 보시기 헷갈릴 수도 있기에 쥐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이랑 크기, 옵션 등은 거의 비슷하며 쥐색 시트의 경우 살짝 사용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1열 열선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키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400만원대 16년식 어메이징 크루즈도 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크루즈 차량의 경우 10만 킬로 상태 좋은 차량은 시세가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고 300만원대 차량은 구하기가 힘들답니다. 출퇴근용 사회초년생이 타시기에 좋고 가성비 차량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오늘 소개드린 크루즈 세대 어떠신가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